네, 안녕하세요. SR펜스터 심현철 차장입니다. 오늘 제가 온 이곳은 지난번에 저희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실측을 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알아보기 위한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 현장에서 오늘 창호가 시공이 된다고 해서 바로 나와봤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현장에 직접 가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는 저희 독일 시스템 창호가 어떻게 설치되는지, 설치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를 따라서 이쪽으로 오실까요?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그 실측할 때 뵙고 이제 설명 드렸었죠. 네, 오늘 창호를 직접 시공하신다고 들어서 어떤 창호 시공할 때 궁금한 점을 좀 여쭤보러 왔거든요. 제일 먼저 제가 궁금한 거는 창호가 현장으로 도착하잖아요. 창호를 설치하시기 전에 미리 체크하거나 점검하는 사항이 있을까요?
네. 어, 그 전에 체크할 거는요, 철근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외단열을 골조할 때, 타설할 때 같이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게 가장 첫 번째 순서고요. 그걸 미리 확인을 안 하면 나중에 골조 방수를 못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SR펜스터 같은 경우는 창이 전용 화물차에 실려서 오거든요. 도착했을 때도 운송 중에 혹시 파손이 없나 기스가 없나 확인한 후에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겠네요. 혹시라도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뭐 설치를 했다 그러면 나중에 그걸 다시 또 뜯고 다시 작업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미리 사전에 체크를 해서 문제가 있는 것은 빠른 조치를 하는 게 오히려 효율적인 시공 방법이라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와서 보니까 이런 구조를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창호를 시공할 때 혹시 일반적으로 목구조에 비해서 주의해야 될 게 있다면 몇 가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는 목구조는 면이 깨끗하기 때문에 이런 기밀 시공하는 게 좀 더 간단하고 쉬워요. 근데 철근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먼지도 있고 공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항을 다 조치를 한 후에 기밀 테이프 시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창호 개구부에 이렇게 까맣게 주위로 칠해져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 건가요?
도막 방수제 역할을 하는 건데, 역할은 저희가 테이프를 붙이기 전에 먼지 제거, 그리고 테이프가 붙이고 나서도 언젠가는 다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붙이는 것도 있고요. 이런 도막 방수제를 쓰면 투습 방습도 되면서 방수도 테이프랑 똑같이 되거든요. 그래서 공보를 미리 사전에 방수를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갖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조금 더 들어가서 다른 것들도 한번 궁금한 걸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실까요? 이 층에 올라오니까 지금 창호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공정 자체는 창호를 설치하고 창호용 폼을 쏜 상태일까요?
네, 이거를 설명드리자면 후레싱을 창호에다 조립을 한 상태로 이 스크류 피스를 통해서 시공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폼이 보면은 이 안쪽에만 한 번 이렇게 싸져 있어요. 이 이유는 폼이 가득 차야 기밀이 잘 되는데 폼을 한 번에 쏘게 되면은 폼이 내부로 확 팽창이 돼버리기 때문에 기밀 테이프나 마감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겉에 한번 싸놓고 완전히 굳은 상태에서 내부를 쏘는데, 내부는 어느 정도 팽창이 돼도 저희가 칼로 커팅을 해서 마감을 하는데요. 방수가 외부는 엄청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외부는 최대한 칼을 안 사용할 수 있게끔 시공 방법을 이렇게 맞췄습니다.
만약 제가 급한 마음에 막 한 번에 폼을 쏴버리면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이 프로파일 안에 폼이 팽창하면서 발을 약간 일, 이 밀리미터라도 움직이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휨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요. 폼이 너무 많이 외부로 불거나 그러면 마감할 때 마감하시는 분들이 테이프를 손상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싸놓고 어느 정도 저팽창 된 상태에서 한 번 더 싸주는 식으로 꼭 이렇게 순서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밀 테이프를 붙이고 나면은 또 다른 공정은 어떤 게 진행이 될까요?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고 나면 면이 고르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으면 살짝 뜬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테이프 끝부분에 실리콘을 바르고 헤라로 쭉 문대줍니다. 그게 기밀 테이프 시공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기 지금 이게, <laughs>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 샤시는 언제 다는 건가요?
시공할 때 문이 있어버리면 문이 손상될 수도 있고 문이 있으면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을 빼고 시공을 한 후에 마감을 하거나 폼이 굳었을 때 이제 힌지를 걸어서 문을 닫아줍니다.
살라만다 보양지가 붙어 있는데 이거는 유리를 끼운 상태에서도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아시바 철거하기 전에 모든 외장이 끝날 때까지 유지가 돼 있는 거고요. 외부는 보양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
결국 좋은 창호만을 쓴다고 해서 최선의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공정의 기술자들이 어떻게 보면 노력의 결과가 같이 합쳐져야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궁금한 것 중에 지금 안을 제가 봤는데 이 바깥은 똑같이 이런 기밀 테이프가 도막 방수제 위로 붙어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도 한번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한번 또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창호 지금 기밀 테이프 시공을 하고 계신 모습이죠?
네네.
아, 지금 이게 탄성 도막 방수제가 이제 발라진 모습이고 이 테이프가 지금 기밀 테이프인 거죠?
예, 지금 이제 비스콘을 바를 때는 약간 푸른색을 띄어요. 그리고 영하 날씨가 아닐 때는 보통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지나면 이렇게 검게 변합니다. 그러면 이제 양생이 다 된 거라서 기물 테이프를 붙이면 끝부분에 실리콘을 바르고 있습니다.
실리콘 한 번 더 발라서 혹시라도 끝부분이 들고 일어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렇게 또 콘크리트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테이프로 아무리 잘 붙여도 여기가 벌어지면 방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실리콘으로 이쪽 부분도 쫙 문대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탄성 도막 방수제는 손으로 만져보면은 말라가지고 지금 손에 묻어나지도 않거든요.
이렇게 바짝 마른 가변형 도막 방수제 위에 기밀 테이프를 부착하고 기밀 테이프 위에 또 실리콘을 덧발라서 물샐 틈 없게 시공을 마무리한다는 네, 말씀이신 것 같고요. 이렇게 기밀 테이프를 부착할 때 체크하거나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이 테이프를 붙이기 전에 이런 방수제를 쓰면 더 좋고요. 이런 걸 확실하게 발랐는지가 첫 번째 기본 원칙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테이프를 덮었는지, 그리고 세 번째 여기 실리콘을 발랐는지, 이 세 가지가 완전 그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창호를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시공 순서를 간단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한번 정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첫 번째는 골조를 깨끗하게 바람을 불고 청소를 한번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비스콘을 외부에 바르고요. 창을 시공하고 외부 기밀 테이프를 이 비스콘에다가 접착을 잘 시켜준 후에 그 다음에 내부에서 아까 말씀드린 폼을 나눠서 사충을 해줍니다.
창호 시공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현재 작업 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작업 중인 소리도 나고 해서 잠깐 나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눠도 괜찮을까요? 창호 시공에 있어서 마지막으로 좀 더 설명해 주고 싶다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또 에스알 펜스터만의 장점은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검수라는 단계가 있어요. 그럼 이 검수는 시공팀에서 창호 시공을 잘 했는지, 가스켓에 또 문제가 없는지, 기밀 테이프 시공에 문제가 없는지 항상 끝나고 나서 모든 공정을 검수를 한 다음에 본사에 보고를 해요. 그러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혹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뭘 실수를 하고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검수 과정에서 그 실수를 모두 잡아내면서 퀄리티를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유리 창호가 도착하자마자 검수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전체 시공이 된 후에 또 한번 검수를 하고, 검수를 여러 번 해서 최대한 창호 설치에 문제가 없게끔 최종적으로 체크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처음에 검수 개념은 물건이 제대로 왔는지 스크래치나 오염도를 보는 거고요. 끝났을 때는 또한 공사 중에 문제가 생겼는지, 그리고 우리가 기밀 시공을 열심히 했지만 사람들은 실수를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검수를 꼭 통해서 모든 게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뭐 촬영할 때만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아니 뭐 촬영할 때만 그 자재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시공에 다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현장이든 꼼꼼하게 고퀄리티 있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SR펜스터 같은 경우에는 직영 시공팀이 시공을 하고, 그러한 직영 시공팀의 경우에는 책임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창호 시공이 고퀄리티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시죠?
네, 본사 자체에서도 이제 시공회의 같은 거를 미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미팅에서 시공 퀄리티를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국내에 맞춰서 더 잘 시공할 수 있게끔 항상 본사 자체적으로 프로그램이 잘 돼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하실 때 외부 보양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실내 쪽에도 보양을 하는 게 있다고 하던데 그건 어떠한 기능을 위해서 이렇게 실내 쪽도 보양이 들어가는 걸까요?
실내 보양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슬라이드 창, 도어 같은 창, 창 같은 경우는 무릎 아래로 창이 이어져 있잖아요. 그만큼 유리도 노출이 돼 있고, 네, 그럼 이제 방통을 치면 오염이 심각하게 될 수가 있어요.
네, 낮죠. 네네.
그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허벅지 높이에서 아래까지 돼 있는 창들은 내부도 보양을 해두고 있습니다.
아, 방통을 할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오염 물질이 튀지 않도록 미리 대비를 해 놓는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역시 꼼꼼한 SR펜스터 살라만더 창호네요. 내외부가 그렇게 꼼꼼하게 보양을 해 놓는다 그러면은 현장에서도 무척 좋아하시겠어요?
그럼요. 보-, 보양을 이렇게 꼼꼼하게 외부도 해주고 내부도 해줌으로써 건축주분도 만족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여러 가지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 또 다음 현장, 계속되는 현장에서도 항상 꼼꼼하고 깔끔한 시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